자, 먼저 요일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요일은요, 우리 어, 발음이 우리나라 말하고 일본 발음하고 비슷해요. 왜냐하면 한자 문화권에서 한자 발음을 쓰기 때문에 발음이 굉장히 비슷한데 조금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먼저 월요일 볼게요. 자, 월요일은요, 어, 한자로 쓰면은요, 이렇게 써요. 좀 어려운 한자죠? 월요일 이렇게 쓰죠. 그런데 네, 일을 읽을 때는요, 月, 요일은요, 曜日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월요일이 뭐라고요? 月曜日. 월요일 뭐라고요? 月曜日. 자, 화요일은 어떻게 쓰냐면요, 불화자를 써서요. 불화자를 써서 화요일은, 그래서 화요일은 예, 그 다음에 똑같, 다 똑같아요. 그 다음에는 火曜日라고 해요. 그 다음에는 火曜日. 월요일은 뭐라고요? 月曜日. 화요일은 火曜日 이렇게 있습니다. 자, 수요일은요, 물숫자를 써갖고요. 어떻게 읽냐면요, 水曜日라고 읽어요. 수요일이 뭐라고요? 水曜日. 자, 목요일은요, 목요일은요, 어, 나무 목자를 써서 木曜日. 목요일이 뭐라고요? 木曜日. 자, 금요일, 요거 발음 주의하세요. 금요일은요, 金曜日라고 해요. 뭐지도? 金曜日. 우리 은행은요, 銀行라고 해요. 은행이 뭐라고요? 은행은 銀行라고 해요. 그래서 은은 銀이라고 해요. 銀. 타금이 있어요. 금은 金, 타금이 없어요. 음하고 금은 어, 수준이 틀리죠? 은메달하고 금메달 수준이 틀린 것처럼. 그래서 어, 金, 金 그런 금이고요. 銀, 銀 그러면 은이에요. 그래서 발음 여기를 좀 주의하셔야 돼요. 金曜日. 뭐 있지도? 金曜日. 얘는 曜日랑 발음 붙였을 때 좀 어렵죠? 金曜日. 금요일 요거 주의하시고요. 자, 토요일은요? 토요일은요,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 제일 많이 틀리는 발음. 되게 쉬운데 많이 틀려요. 왜 많이 틀리냐면 다 토요비라고 하세요. 근데 뭐라고요? 土曜日. 뭐 있지도? 土曜日. 토요비 아니에요? 여러분 회화하실 때 주의하세요. 어, 저 선생님이 제가, 제가 되게 여러 번 수업을, 회화 수업도 많이 해봤는데 이거를 토, 도요비라고 제대로 발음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꼭 주의하셔서 도요비라고 꼭 발음해 주세요. 토요일이 뭐라고요? 도요비. 네, 잘하셨어요. 자, 일요일은요.
일요일은요, 니치요비라고 해요. 뭐라고요? 일요일은 니치요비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럼 볼게요. 월요일이 뭐라고요? 게츠요비. 자, 그 다음에 어, 화요일은 카요비, 수요일은 스이요비, 목요일은 모쿠요비, 자, 금요일은 긴요비, 자, 토요일은 도요비, 일요일은 니치요비 이렇게 하죠.